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Fuck your
불러야 되겠네.
이 볼트 길이는 다 똑같지, 이거는?
이것도 달라.
아, 이것도 달라?
이것도 달라서 일단 이렇게 맞춰놓고 그림을 그려서.
어, 그려놔야겠네. 내가 그림을
이거 다 같은 거네?
개그죠?
이상하네. 내 거는 <laughs> 달랐는데.
3년 사이에 많은 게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풀르면 케이블이 딸려 나옵니다. 원래 클러치 케이블을 바꾸려면 요거를 분해를 해줘야 해서
핸들 바꾸거나.
이렇게
여기 잠깐, 잠깐, 잠깐만. 네.
이렇게 케이블이 여기 꽂혀 있어요. 아, 이것도 이지 클러치가 달려있네. 요 부분이 원래 여기에 다이렉트로 걸리게 돼 있는데, 요 부분이 이제 이지 클러치라고 나오는 그 부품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당기는 것보다 좀 멀리서 당기면 힘이 좀 덜 드니까.
음, 음,
그래서 요걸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게 뭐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가 있어서 난 떼어버렸거든. 이거는 뭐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는 차주가 결정할 문제라 나중에 조립할 때 차주의 의견을 물어보고 낄지 안 낄지 판단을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게 뭐냐, 베어링이 이제 같이 물려 있는데, 요게 이제 푸시로드를 밀어주는, 근데 여기가 이상하다.
니들 베어링이 있는 건 맞는데 이렇게 빠지나 원래? 여기서 push rod가 안에 있어요. 그거를 웬만하면 그거는 껴놓고, 지금 미션도 엄청 깨끗합니다. 엄청. 옆에서 봤을 때는
아직 안 열어봤지만,
미션이야 뭐 오염될 게 사실 크게 없어서 여기서부터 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진짜 심각한 건데, 미션 쪽도 지금 소모돼서 교체해야 되는 부품만 교체를 하고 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꽂아놓고 미션을 분리를 해야죠.
야매님이 얘기하신 게 뭐냐면요. 엔진 미미예요. 엔진 미미가 아니죠. 명칭이. 후측 미미?
이제 엔진 밈이나 마찬가지인데 이제 스윙암
보시면 심하게 밑에가 눌려 있어요. 그죠? 센터 기준으로 봤을 때 많이 눌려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내려앉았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부속들이 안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예 다 드러내는 걸로 그렇게 진행할 것 같아요.
오지게 시게 박아놨는데, 임팩을 또 써야 되나?
자,
빠졌나요?
네, 빠졌죠?
잠깐만. 이제는 그냥 빼면 안 되고 얘를 먼저 뽑고,
오호,
그다음에 이렇게 뽑고, 그 안에 플라스틱 와셔 같은 거 하나 있었을 텐데, 이쪽은 또 없네.
얘도 빠지겠네? 와, 여기 있잖아요.
그거 빼놓고 미션을 잡을 테니까 흔들흔들해서, 자,
오오오, 이게 있습니다.
잠깐만. 아, 진짜.
아, 떨어졌어.
그리고
배선에다가 어스 전선들을 전부 타이로 묶어버렸어요. 표시를 해놓은 거죠.
이쪽도 타일을 묶인 게 있어요. 이렇게 밑에 얘네들은 어스.
타이로 묶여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뽑아주면 탈거가 되는데 얘네가 나와야 저쪽에 릴레이에 꽂는 커넥터 하나 더 있어서 안 쓰는 게 헷갈리지 않으려면 꽂아놓고 나중에 이걸 쓰는 거다 알면 편하겠죠? 하고 퓨즈가 나올까요? 나오네. 씨. 깨지고 부러지고.
부러졌어요. 부러졌습니다.
완전 모르는 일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이 멀쩡한 걸 이렇게 부러뜨리면 어떡하십니까?
부러져 있었던 걸로.
아, 원래
자, 배선이 다 나왔습니다.
배선이 다 분리가 됐어요. 이제 진짜 실린더 하나 남았네요.
박수.
박수. 야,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 유리가 많이 닳아서 덜렁덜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정도면 good입니다. Good. 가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뭐죠?
피벗이 여기가 이제 그 고정이 잘 안되고 흔들리거나 마모가 많이 되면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이렇게 놀아요. 덜그럭덜그럭. 내 차 같은 경우 그랬어요. 근데 얘는 딱 꽂았을 때 유격이 거의 없어요. 이 정도면 아주 상태가 좋은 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상태가 좋다.
일단 이런 소모품들은 다 갈아줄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면 여기 센터가 나와야 되는데 센터가 한쪽으로 완전히, 응?
네, 그죠. 완전히 맛이 갔어.
돌아갔어요. 그 다음에 확인할 게 스윙암의 구형 연식 같은 경우는 요 부분에 크랙이 있는지 봐야 돼요. 여기가 잘 끊어져요. 여기가 엄청 잘 끊어져서 여기 크랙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고, 크랙이 크면 교체를 하셔야 되고, 뭐 아니면은 뭐 용접을 해도 되는데, 용접을 했을 경우에는 얘가 힘을 많이 못 받아서 여기 이제 보조적으로 덧대서 붙여가지고 쓰는 방법도 있긴 한데 추천은 해드리지 않고, 그런 경우에는 스윙암을 교체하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래도 94년식보다는 이제 신형이라 좀 만듦새가 좀 튼튼한 편이에요. 편이고, 밑에 그 벨트 가이드도 아주 깨끗합니다. 부러진 데도 하나 없고, 이건 싹 닦아서 이대로 조립만 하면 멀쩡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부싱이 있는데, 스윙암 부싱은 상태가 좋네요. 조금 눌리긴 했는데 이 정도라면
더 쓰는 데는 지장이 없다.
쓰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아까 스윙암을 돌려봤을 때, 위아래로 움직여봤을 때 움직임도 전혀 문제가 없었고 아주 상태 좋아요. 자, 이제 브레이크랑 마지막으로 이그니션 코일, 그 다음에 배터리 박스 분해를 할게요. 배터리 박스는 그때 풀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나머지 볼트만 풀어서 빼는 걸로. 여기 보시면은 휘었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잡아줬고, 어차피 도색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잡아주면 될 것 같고. 마스터 실린더?
네.
마스터 실린더 쓸 건데?
아, 쓸 거예요?
이거 교체할 이유가 없는데 이건?
아, 그래요?
너무 잘 되는데? Rebuild를 분해해서 rebuild를 하려고 했는데 그 예산의 압박이 너무 심해서
아, 여러분들, 제 예산을 저희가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 들어갈지를 항상 계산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것도
처음에 저희가 그 재즈맨님 영상에서 보면 1,000만 원 언더에서 마무리를 하겠다고, 가급적이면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하다 보니까 이게 1,500도 좋고 2,000도 좋아요. 막 올라갑니다. 본인이 예를 들어서 restore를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네, 금액적인 여유를 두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항상 처음 계획보다 이제 달라질 수가 있어요. 뜯다 보면 이것도 망가졌네? 이것도 갈아야겠네? 하다 보면 계속 올라갑니다. 그것도 뭐 사제품도 아니고 순정으로 가는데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미리 좀 넉넉하게 예산을 책정을 하시고 그렇게 restore를 진행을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restore를 하시는 숨은 정말 그 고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머릿속에 대충 그 금액이 나오죠.
고수님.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뜯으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네, 정말 더블 이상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처음 계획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고 부품을 이제 부분 부분 사서 쓰는 경우는 중고 부품은 가격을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중고 부속도 쓸만하다 싶으면 씁니다.
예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디스크 로터 같은 경우에도 네, 미리스 확인해서 아, 충분히 쓸 수 있다 그러면 씁니다.
가격이 너무 세니까.
물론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 이왕 하는 거 새 걸로 해서 하시면 더 좋죠. 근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금액적인 부분을 좀 최대한 고려를 많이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 1호차 같은 경우에는 최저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물리적으로 고장만 나지 않았으면 내부 부품만 교체해서 쓴 부품이 있으니까 그것만 바꿔서 이제 사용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게 좀 가격이 좀 비싸요. 한 100불대가 넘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원래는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딴 건 몰라도 좀 해줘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그렇다고 이 지금 조립 나중에 이제 restore해서 조립이 끝났다고 해서 이거를 또 안 하는 건 아니니까 나중에 또 필요하면 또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브레이크 요 뒤쪽도 있는데, 요 반조 볼트라 그러죠? 볼트 채워서 요 안에서 이제 구멍 타고 이제 오일이 들어가게 하는 요 볼트, 요게 12각 볼트인데, 얘는 희한하게 인치가 아니고 12각에 10mm입니다. 여기 보시면 10mm라고 돼 있죠. 12각에 10mm. 그래서 요거를 따로 공구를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요 뒤쪽은 2분의 1을 쓰시던 뭘 쓰시던 상관없는데, 라쳇에 맞게 요 12각 10mm짜리를 하나 구하셔야 요거를 풀고 조이실 수가 있어요.
아, 마스터 실린더 바로 밑이네요.
네. 왜 이렇게 무뎌졌지? 아니, 이 12각이 돌아갈 정도면, 봐. 씨, 공구가 돌아버리는데? 이상한데? 이 10mm 맞는데? 문제가 아주 큰 게 생겼어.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미 나사산이 다 망가져서, 볼트 머리가 다 망가져서. 아이고. 방법은 만약에 안 된다면 방법은 하나. 여기다 다른 볼트를 용접을 해서 풀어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역시 한 건을 만들어 주는 거야, 유튜브 각.
그러니까 rebuild지. 그러니까 restore지. 이거 이쪽으로 자빠지지 않게 잡아야 돼.
네.
어째 경조판 내가 또 떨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아, 됐어, 됐어. 이렇게 조여놨으니 풀릴 게 뭐람.
여러분 드디어 풀었어요.
소리 들었죠? 빡! 하는 소리. 어이, 장난이 아닌 기로이. 겁내 단단하게도 묶어놨습니다.
아, 형차는 이게 없었나 보지?
내 건 이 브레이크가 아니거든. 다시 해봤어. 그냥 풀리네. 나는 이 브레이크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바꾸고 싶은 게 이거예요. 마스터 실린더가 풀렸습니다.
아, 박수.
이것도 바디는 깨끗해요. 바디는 깨끗하고 이 뚜껑이 문제인데 이 뚜껑은 새로 사자. <laughs> 얘는 뒤에 너트도 다 달려 있어갖고 너무 좋다. 아, 나는 저게 없어갖고 손가락 집어넣어서 너트 껴서 돌리고 별짓을 다 했는데 이게 원래 이런 게 있구나. 아씨. 없는 게 없어요. 이베이랑 내가 생각할 때는 이베이하고 알리를 끊으면 돈 벌어. 돈 모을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못 끊으면 맨날 빚이야, 맨날.
그러니까 끊어야 된다는 거.
자, 이런 게 있잖아. 뒤에다 대는 게. 내 차는 이게 없더라고. 그래서 너트를 일일이 대갖고 새 손으로 대서 다 됐습니다. 다. 고객님 다 됐습니다. 이제 가져가시면 돼요.
아유, 수고하셨어요. 차에 좀 실어주세요.
이제 가져가시면 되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한번 분해가 오늘로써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한번 전반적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이게 사실 차대가 멀리서 보면 약간 그 포드 조롱말 같은 그런 느낌의 차대입니다. 일단 이 차대는
그런 느낌의 아주 지저분한 차인데.
<laughs> 요거를 이제 기름때를 좀 벗겨내고요. 나중에 차대는 차대대로 또 녹을 좀 걷어내고 차대편에서 한 번 더 저희가 정비를 하고 restore 하는 부분을 또 따로 보여드릴 거고요. 야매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담배 맛있게 태우시고 계시는데.
이제 한 3분의 1 했으니까
근데
이제 진짜 힘든 거는 이제 남았죠. 이제 이거를 뜯게 된 계기는 내 거를 한번 해봤으니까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힘은 드네요. 힘은 들고 뭐 중간중간에 아까 이제 볼트 안 풀리는 거 이런 거 이제 애매한 것들은 뭐 극단의 방법까지 써서 작업을 했고, 지금부터는 사실 이렇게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고장난 부품이 있으면 그냥 뭐 중고품이라도 구매를 해서 바꿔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바꿔서 작업을 하고, 일단은 달려 있어야 되는 부분의 부분품은 전부 구매를 해서 다 달아 놓을 거고, 정상 동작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엔진 밋션 같은 것도 일단 한번 분해를 해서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고 재조립하고, 파츠별로 도색해야 되는 부분 기본적으로 세척, 그다음에 도색하고 이제 맞춰가야 되는 부분은 맞춰서 뭐 갈든 깎든 닦든 해서 맞춰가지고 가스켓이나 베어링 뭐 가급적이면 신품으로 그런 건 다 교환을 해서 작업을 할 거고, 그렇게 해서 나머지 또 정상 동작하는 범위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 다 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진행할 거니까 앞으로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인치볼트 찾는 법, 규격 보는 법, 규격 알아내는 법, 일일이 재서 알아내는 법도 있고 인터넷을 이용하는 법도 있고 그거 다 이제 알려드릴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구매한 이베이의 중고품 또는 신품, 사외품, 부품 구매하는 방법, 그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부품을 구매하는 방법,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요령이 필요해요. 너무 싼 거만 사면은 진짜 퀄리티가 안 나오는, 완전 쓸 수 없는 부분, 그런 제품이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한번 정리해서 이제 챕터를 나눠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업로드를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가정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나도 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고 어느 정도 따라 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될 것 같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셔도 무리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그것도 모르죠 뭐.
물론 기본적인 정비는 직접 하시는 게 좋지만 큰 정비들은 가까운 샵 센터를 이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저희처럼 엔진 뜯고 밋션 뜯고 뭐 해가지고 막 한다고 막 다 뜯어 놓으시면 안 됩니다. 확실한 어떤 그 기초적인 지식이나 어느 정도 좀 정비를 해보셨던 분들에 한해서고, 그거 못 뜯어가지고 통째로 들고 샵에 가시면 100만 원이면 될 거 300만 원, 400만 원 들 수도 있어요. 샵에서, 그리고 샵에서 그런 거 받아주지도 않고 잘, 그러니까 되게 큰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그렇다고 여기를 오실 수도 없는 일이니까, 저희는 샵이 아니거든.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좀 친한 샵, 좀 잘하는 데를 알아보셔서 자주 가가지고 경정비부터 해서 좀 친하게 지내서 거기서 이제 정비를 하시는 걸 권하겠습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네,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3주차 반이죠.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그러니까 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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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토 해서 모든 분해가 끝났습니다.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총 7일째죠. 7일차에 모든 분해가 완료가 됐습니다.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일단 분해 영상 마치겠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고생하셨습니다.